강남구가 지난해 에코마일리지를 통해 십 퍼센트 이상 에너지를 절감한 상가 기업 열네 곳에 총 천팔백만 원의 인센티브를 지급했습니다. 에코마일리지는 서울시가 이천구 년부터 시작한 주민참여형 에너지 절약 프로그램으로 단체 회원의 경우 최근 이 년 대비 육 개월간 월평균 전기, 수도, 가스 총 두 개 이상 항목을 십 퍼센트 이상 절약하면 최대 천만 원 상당의 마일리지 또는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주식회사 엘지유플러스 논현 아이디씨 센터는 전기 사용량을 이십 퍼센트 감축해 인센티브로 칠백만 원을 받았고, 삼성동 에스케이네트웍스 오천주유소는 수도, 전기 사용량을 십 퍼센트 이상 감축해 인센티브 백만 원을 받았습니다. 구는 올해 상하반기에도 지속적으로 신규 회원을 유치하고 실적이 우수한 단체 회원을 선정해 인센티브를 지급할 계획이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.